안녕하세요. 오늘은 겨울비가 내리고 있네요. 겨울비가 추적추적 겨울비가 내리는 지금, 저는 지금 원주에 있는 혁신도시라는 데를 와봤습니다. 네, 비가 와서 사람이 한 분도 안 계세요. 네, 한 마리라고 할 뻔했네요. <laughs> 네, 제가 온 곳은 원주 혁신도시인데 옛날에는 이곳이 뭐였던지는 모르겠는데 엄청나게 많은 빌딩들이 생기기도 했어요. 빌딩도 생기고 이렇게 이쁜 집들도 생기고, 근데 그와 반면 또 자연의 모습을 그대로 간직한 곳도 있네요. 비가 내리면, 네, 여기는 무슨 분수대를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사용을 안 한 지 꽤 된 것 같아요. 그냥 예, 사람이 없어요. 예, 좀 느낌이 죽은 도시 같은 느낌이 많이 드네요. 이 계단을 올라가면 뭐가 있을까요? 되게 잘 꾸며놓았기는 했는데 이렇게 비 오는 날에는 비 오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밖에 나오기를 아예 꺼려 하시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비 오는 날이 좋습니다. 왜 좋냐? 그냥 제 취향이죠 뭐. 좋다는데 이유가 있겠습니까 뭐. 그냥 제가 좋으면 그만인 거죠. 오늘은 저도 개인적으로 마음이 조금 무겁네요. 기분이 조금 다운됐어요. 저를 기분 나쁘게 한 사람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이런 역을 간이역이라고 하죠. 예, 간이역인 것 같네요. 예, 반곡역. 아, 여기가 반곡동이라고 했었던 것 같아요. 반곡동. 예. 차량들이 있는 거 보니까 아직, 예, 여기다 주차를 하고선 이렇게 또 기차를 타고선 다니시는 것 같네요. 저기 보이는 데는 지금 비가 와서 산자락에 안개가 낀 게 보이시나요? 예, 저 뒤에 있는 산은 제가 지도로 보니까 치악산 자락인 것 같아요. 치악산. 예.
이거는 밤나무인 것 같고. <laughs> 아, 이 집들이 아주 드문드문 참 불규칙하게 개성 있게 지어졌네요. 예, 개성 있게 지어졌고, 저쪽을 조금 내려다보면 여기가, 와, 원주에도 아파트들이 엄청 생겼네요. 이게 보니까 저 높은 빌딩이 보니까, 아, 무슨 건강 한국 도로교통? 무슨 공사 건물이고, 저게 건강보험 심사공단이라고 써있고, 저기 멀리 길게 보이는 것도 지도상으로 보니까 건강보험이고, 저기 구름에 좀 이렇게 가린 게 보이시나요? 저기인 것 같아요. 이제 회사들이 여기 이렇게 원주 혁신도시가 건설이 되면서 이런 공사, 국가 기업들도 많이 들어와서 기업의 이제 도시를 살리기 위해서 사람들의 이주를 좀 장려하지 않았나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있지만, 저하고는 뭐 큰 상관은 없기 때문에 별 신경은 안 쓰고는 있는데, 참 아무도 없네요. 진짜 사람이 어떻게 여기 와서 사람 보지를 못했네요. 제가 사람을. 네. 뭐 이런, 이곳은 한국철도공사 소유 재산입니다. 하여튼 그쵸. 예. 아, 재산에 대한 명시는 아주 기가 막히게 해놓고. 저쪽으로 한번 좀 걸어가 볼까요? 아, 뭐야 이거. 비가 오는 건 알겠는데 비포장도로 아니야 이거? 지금 열차 들어오는 것 같아요. 나 이거, 어우, 나 기차 타본 지 오래됐는데. 뛰어가야지. 열차가 들어온다. 열차 들어온 거 한번 봐야지. 여기 정원처럼 잘 꾸며놨네. 열차 들어오는 거. 오, 오, 씨, 오. 와, 뭐야, 왜 이렇게 짧아? 뭐야, <laughs> 안 서고 그냥 가네? 아, 씨. 그냥 가버렸어요. 아, 근데 순간 설레었다가 너무 짧았어, <laughs> 레일이. 비 더 오네, 이거. 아, 참. 여기 무슨 공원을 이렇게 조성해 놓은 것 같은데 사람이 별로 없네요. <laughs> 진짜 사람 보고 싶다. 철도 역사를 담은 반곡역 옛 사진전.
반곡을 역을 찾은 여러분께 이렇게 변해갑니다. 가슴 아픈 철도 역사와 함께한 반곡 역사. 치악터널 공사에 사용한 발전 소중 발전기와 빛들이 좀 다 바랬어요. 사진들이. 6.25 당시 백척교 교량 폭파. 치악터널 경성방향 갱문 착수전경. 뭐 그림이 너무 이제 빛이 바래가지고 잘 알아볼 수는 없는데, 수리공사 내부 치악터널 공사에 사용했던 석골 출전차와 가솔린 기관차. 일본인이 감독하는 장면. 우리나라 철도를 개설하면서 그 당시에 일본의 재산, 일본이 투자가 되어서 그거에 대한 철도 이용권을 일본이 사용을 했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가슴 아픈 철도 공사라고 하는 것 같네요. 야, 되게 역사가 오래됐네요. 이쪽으로 연결된 게. 아, 겨울. 2010년이면은 거의 10년 전이네요. <laughs> 지붕도 교체했고, 치악터널 또 했고, 치악터널 영천 방향. 예. 야, 그 사진들을 보니까 참 오래됐다. 오래됐고 역사가 오래된 곳이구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 그렇게 오래된 곳에 이런 원주 쪽에서의 새로운 도시를 건설함으로써 이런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상존하는 공간을 만들겠다라고 했지만 그게 잘 되지는 않은 것 같아요, 느낌이. <laughs> 아, 제가 그래도 여행 블로거잖아요. 예, 여행 블로거인데 뭐 여행 블로거라고 해서 뭐 특별한 게 있습니까? 이렇게 가고 싶은데 가고, 또 이렇게 바람 쐬고 다니면서 여러분들께 이러한 제가 봤었던 것들을 조금이나마 간접적으로 같이 느끼고 공감할 수 있는 거를 전하는 게 제가 이러한 영상을 찍고 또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같이 나누는 목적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제가 생각하는 여행 자체가 뭐 엄청나게 대단하고 멋있는 데를 다녀야 되고 막 그런 개념은 아니기 때문에, 저는 동네 뒷산을 가더라도 내가 마음이 좋고 여행을 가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되게 뭐 특별하게 막 해외를 나가야 되고 아니면 무슨 리조트를 가야 되고 그런 것들 좋죠. 하지만은 그런 것들뿐만 아니라 이렇게 우리의 삶의 터전에 옆에 있는 이런 공간을 보고 하는 것들 또한 우리 삶의 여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자, 추워요. 이제 11월 달이 돼서. 예. 그래서 오늘 이렇게 원주 쪽에 나와 있는 반곡역, 간이역을 왔었던 영상은 이것을 마무리하고 배가 슬슬 고프니까 가서 먹을 것 좀 먹고선 저는 또 오늘의 아주 뜻깊은 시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미가 이쁘게 담기지 못한 거가 비가 와서 좀 아쉽지만은 그래도 눈으로 그리고 마음으로 잘 보고 갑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